잠시만요. 누구세요? 아이고.
아니 무슨 무슨 소리가 들려가지고 지금 홀린 듯이 그냥 여기 와버렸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딱 하이라이트 메들리 나온 부분까지 불렀어요. 제가 또 프리미엄 유저 아닙니까?
아,
딱 여기
똑같은 모습 같은 곳에서 사무치게도
다까지 디테일 살렸다고요.
아,
<laughs> 다까지.
엔피아 안녕,
<laughs> 저 따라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안녕.
훈이 형은 다들 알아요?
뭐를?
그 최근에 한 거?
아, 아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는 분들도 계시겠지?
그렇군요.
어떻게 하이라이트 부분, 하이라이트 메들리 한번 같이?
아... 자, 한번 디테일하게 이거 카피해야 되거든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본격적으로 엔플라잉 리패키지 앨범을
아무 생각 없이 꺼낸 어린 나의 서랍장에 난 똑같은 모습 같은 곳에서 사무치게도 Turn the video 날 모두
어, 널 모두 네 맘에 중독돼 이렇게 하네?
아유, 어떻게 또 이렇게 찰떡같이 또 스트랩이 있대.
그럼요. 아마 좀 짧을 거예요, 형한테. <laughs> 형한테 많이 짧을 텐데.
아유, 그냥 앉아서 치는 게 낫겠다.
네. 그러면은 I'm really sober, get on my mind 하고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다 Turn on the video, 트래피 나오는 훔쳐가 내 모든 카피 나는 훔 뭐 뭐였지?
써봐.
마지막이? 아, 널 모두 널 Turn on the video, 트래피 널 모 아휴 카피 널 모 트래피 널 모래새에 훔쳐가 널 모두 널 모두 네 맘에구나. 트래피 널 모래새에 훔쳐가 널 모두 네 맘에 중독돼 끌 수 없는 나의 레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그러면, 네.
근데 그 혹시 한 가지 제가 카포를 껴야 돼가지고
네. 아, 끊어갈까요?
끊어가는 것보다 반키만 혹시 낮춰도 괜찮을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키웠습니다만.
이게 마이크가 담길라나 모르겠네.
해볼까?
I'm really sober. Get on my mind. 아무 생각 없이 꺼낸 어린 나의 서랍장에 난 똑같은 모습 같은 곳에서 사무치게도 다 Turn on the video 답이 널 모를 새에 훔쳐가 널 모두 네 맘에 중독돼 끌 수 없는 너의 resist. Track. <laughs> 아, 이게 끊기는 게 쉽지가 않네.
아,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아무튼 고생하시고.
아, 이제 들어가시나요?
아니요, 저 곡 쓰려고요.
아, 이따 저랑 같이 가시나요?
오늘 언제 제가 더 늦게 갈 것 같은데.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좀 오늘 좀 마음이 싱숭생숭한
아하. <laughs> 좋은 이유잖아요.
그런 날이어서 아, 좋은 좋은 의미로 좋은 의미로.
좋은 이유. 좋은 이유로.
아무튼 엔유 안녕. 고생하시고.
가요.
네, 일단 계좌로.
<laughs> 아, 예, 예.